이 사람 왜 아직 감사원에 있습니까? 예? 의혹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? 지금 의혹 중에 하나가 술 취한 상태에서 간호사 폭언 폭행했다는 얘기, 이것도 제대로 제가 볼 땐 조사 안 된 것 같습니다. 기생충 봐라, 죽다 살아났다, 무식한 소리 마라. 이 공직자가 할 소리입니까? 더더군다나 감사원에 있는 공직자가 이런 말을 하는데 어느 공직자가 감사원의 감사를 신뢰하겠습니까? 예? 아, 제가 오늘 작정하고 왔습니다. 이분이 만든 무슨 그 감사 관련 교육책자요? 공감노트? B 쓰레기, M 걸레. 제가 오늘 그럼 감사원에 여기 나와 있는 대상들을 쓰레기 걸레 취급하면서 감사해볼까요? 어떻게 저런 거를 갖다 교육자료에 집어넣습니까? 그런 사람이 왜 아직도 위원으로 있습니까? 납득이 되지 않고 당장 해임 조치하고 어, 불법적 소지에 대해서 공수처든 어디든 조사를 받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조폐공사 직원들 거의 팰 듯이 깡패입니까? 감사원이 깡패예요? 무능한 감사가 이런 거죠. 실력으로 자료로 감사를 해야지 죽일 듯이 윽박 지르고 주먹으로 팰 듯이 하고 결국은 뭐예요? 강압수사로 삼백만 원 손해배상 받았는데 근데도 아직 붙어 있어요. 통상 이런 사람이 공직에 계속 남아있는 경우는 주변에 함께 나눠먹은 사람들이 많을 때, 그럴 때 있습니다. 최재해 감사원장님, 유착입니까?
네.
타이거파요? 나가서 하세요. 나가서. 나가서 사퇴를 하든 조폭을 하지 무슨 감사원 내부의 사조직을 타이거파니 뭐니 이게 말이 됩니까? 찐타, 준타, 조폭이에요. 이러니까 공직자들이 감사원을 가지고 전부 다 제발 좀 일 년 내내 감사해달라는 요구를 하지 않겠습니까? 우리 최재해 감사원장님은 일을 안 하십니까? 일 안 하세요? 그냥 자리만 지키고 월급 받고 계세요?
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왜 유봉, 유병호 사무총장이 우리 감사원장님보다도 특활비가 많아요? 도대체 감사원 고위 간부들 수십 명이 쓴 특활비가 사천만 원대밖에 안 되는데 본인이 천만 원대 이상의 돈을 쓰고 뭡니까 이 사람? 무슨 일을 하길래 나라 돈을 갖다 막 자기 돈처럼 써요? 감사했습니까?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조사했어요? 잘못 쓰여진 거 환수 조치했습니까? 사무총장님, 제대로 조사해서 잘못 쓴 거 있으면 다 환수 조치해 주세요.
예. 예.
제가 감사원이 지금 신뢰를 잃은 것은 이런 이야기합니다. 윤석열 정권의 사냥개가 되었다. 불명예스럽지 않습니까? 예? 감사원 정말 불명예스럽지 않아요? 모든 공직자가 욕하는 기관이 됐다라는 게 이게 불명예스럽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서 이번 기회에 저는 유병호 해임하고요. 최재호 감사원장님 이 정도 됐으면요. 통상 기관장은 국민 앞에 고개 숙여 사과하고 자기 스스로 사퇴하는 게 본분입니다. 감사원이 신뢰받지 못하는데 기관장이 그 자리에 왜 앉아 있습니까? 왜? 사과도 않고 반성도 않고 내 식구 감싸기 하고 더더군다나 이 정도까지 언론에 오르내리는 인물을 내쫓지 못하는 것은 내부에 유착 인사들이 많다라는 그런 의혹까지 받고 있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?